안녕하세요. 솔직한 정보만 전달해드리는 김선훈입니다. 이번 시간은 양주 회정동에 위치한 8개 동으로 된 다세대 주택을 소개할게요. 대형마트와 다이소가 도보 2분, 초등학교 도보 5분, 중학교 1.5km, 고등학교는 도보 8분, 5개 노선이 있는 버스 정류장이 도보 1분, 1호선 덕계역은 1.5km 거리에 있어서 생활이 아주 편리한 곳이에요. 그리고 약 1.3km 거리에는 2027년 개통 예정인 GTX-C 회정중앙역도 있습니다. 이 정도 위치면 그래도 80점 이상은 되지 않을까요? 여기는 1층 테라스 타입은 없고 일반적인 1, 2, 3층 그리고 복층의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녀 기준 2억 중반대부터 시작하고 오늘 보여드릴 집은 4층인데요. 층당 한 세대만 거주하는 타입이에요. 영상의 집이 궁금하시면 언제라도 전화를 주세요. 주변에 비교할 수 있는 다른 집들까지 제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가격, 면적, 입지 조건 등의 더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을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 시작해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곳인데요. 여기 앞에 있는 곳이에요. 전부 8개의 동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 왼쪽에 보시면은 다이소 있어요. 다이소 있으면은 뭐 끝났죠. 여기 왼쪽으로 내려가시면은 의정부 방향으로 가실 수가 있고요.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큰 마트가 있습니다. 개인이 운영하는 마트인지 그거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뭐 이마트, 홈플러스 뭐 요 정도 느낌의 마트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시면은 동두천 방향으로 올라갈 수 있어요. 제가 방금 저쪽 길 건너에서 보여드렸죠. 안쪽으로 조금 들어왔는데요. 이렇게 보시면은 한 블록 정도 이렇게 들어오는 이런 느낌이고요. 이쪽으로는 1단지, 이쪽으로는 2단지인데 저는 오늘 여기 2단지에 있는 여기 4층에 있는 집 요건가? 요거를 보여드릴 거예요. 자, 주차는요 아래쪽으로 1대1 할 수 있게끔 만들어져 있고요. 건물 외장이 전부 라임스톤으로 마감이 되어 있네요. 이쪽에 그 사람들 왔다 갔다 하고 차 다니는 길도요 꽤나 여유가 있는 모습인데 저는 오늘 여기를 통해서 들어가 볼 거예요. 주차하시고 엘리베이터 이용을 하시려면은 여기 공동 현관을 지나서 가야 되잖아요. 보시다시피 계단이나 턱 경사가 없어서 이동은 아주 편리하고요. 엘리베이터는 안쪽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이용할 수 있거든요. TKE 제품이고요. 보시면은 13인승으로 설치가 되어 있어요. 여기는 한 개 동이고 4세대만 거주를 하는데 이 엘리베이터 사이즈가 아주 좋네요.
오늘 소개하는 집의 현관이 되겠습니다. 앞쪽에 보시면은요, 이 정도 크기의 현관을 쓰실 수 있어요. 성인이 한 4분 정도 서 계시면 되는 정도의 크기 이렇게 보이고요. 중문은 투명한 유리가 들어가 있는 양개도 시공이 되어 있네요. 양쪽이 다 개방이 되는데 밀어도 되고 당겨도 되는 이런 방식으로 되어 있고요. 오른쪽에 보시면은 신발장이 수납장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잖아요. 안에 보시면은 요 정도 깊이로 되어 있고요. 이 신발장이 조금 작을 수도 있어요. 제 왼쪽에 보시면은 여기도 이렇게 문이 달려 있거든요. 안쪽에 보시면은요, 이 정도 크기의 팬트리 공간으로 쓸만한 곳이 또 별도로 준비되어 있다. 그러니까 신발이 많은 분은 이쪽을 이용해서 또 보관하셔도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오늘 보시는 집은 층당 한 세대가 거주하는 타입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전용 면적이 84제곱미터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보통의 다세대 주택보다는 면적이 좀 크다라고 생각을 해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제가 여기 말씀을 드렸죠. 아까 현관 안쪽에 들어오시면 일괄소등 스위치는 이쪽에 준비가 되어 있고요. 중문 바로 옆으로 이제 첫 번째 방이 나오는 구조예요. 자, 요 정도 크기 방 쓰시면 되겠는데 여기는 제가 숫자로 다 표시를 해 드릴 테니까 사이즈를 한번 가늠해 보시면 좋겠고요. 여기 안쪽에 들어와 보니까 여기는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들어와 보면 각 방의 보일러 온도 스위치도 이렇게 다 개별로 시공이 되어 있다. 이것도 참고로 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복도 공간에서도 혹시 그 전기를 쓸 일이 있을까봐 여기도 특이하게 전기 콘센트를 하나 만들어 놓은 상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중문을 통해서 들어오시면 이렇게 복도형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요즘에는 이런 복도형으로 좀 집을 많이 만드는 것 같다라고 보이네요. 자, 두 번째 방은 여기를 쓰시는 건데요. 먼저 번에 보셨던 방하고 뭐 비슷비슷해 보이기는 하는데 제가 볼 때는 조금 더 넓은가? 그렇긴 하네요. 일단 숫자로 다 표시해 드릴게요. 여기도 에어컨은 당연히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 정도 크기의 방을 쓰시는 건데 이 정도면은 그 가구 3종 세트 정도는 충분히 들어가는 크기는 되어 보인다 라고 생각이 들죠. 그리고 다른 곳을 또 이동을 해보면 여기에 마스터룸 안방이 있는데요. 아, 여기 안방 사이즈가요, 아주 아주 좋더라고요. 여기 드레스룸이 있는데 저 드레스룸도 완전 초대박으로 엄청 크게 잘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안방이 이 정도 사이즈가 되니까요, 큰 침대 놓고 소파 하나 놓고 텔레비전 장식장 같은 거를 놓고 사용을 하셔도 전혀 적다는 느낌은 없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기도 간접 조명까지 다 넣어놨고요. 여기 에어컨 당연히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엄청 큰 대박으로 큰 그 드레스룸은 바로 여기에 준비가 되어 있는데 여기는 이 중문 2장짜리 이런 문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안쪽에 보시면 야, 드레스룸 공간은 정말 기가 막히게 아주 아주 넓네요. 여기도 사이즈를 다 표시를 해 드릴 테니까 그거를 참고를 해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안쪽에 보면 여기 옷에서도 냄새 날 수 있잖아요. 환기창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쪽은 요 입구 쪽보다는 조금 더 깊게 표현이 되어 있네요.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에는요, 제가 사이즈를요, 저 깊은 데하고 여기 그리고 저쪽 끝에 하고 여기를 측정을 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가운데도 공간이 충분히 여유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 서랍장 같은 거, 그 액세서리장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 하나를 추가로 더 놓고 사용을 하셔도 충분한 공간이 확보가 되겠구나 라고 보입니다. 안방에서 사용하는 화장실은 이 정도 크기를 쓰시는 건데요. 뭐 요 정도면은 뭐 그렇게 나쁜 것 같진 않네요. 오른쪽으로 보면 샤워기도 설치가 되어 있어서 샤워를 하실 수는 있는데 이쪽에서 사용을 하시게 되면 아무래도 이 문에 많이 튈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 저쪽 공간을 이용을 해서 사용을 하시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기가 거실하고 주방 같은 경우에는 바닥이 전부 그 미끄럼 방지되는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는데 여기 방 같은 경우에는 전부 강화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다라는 것도 참고로 알고 계시면 좋겠네요. 자, 요렇게 해가지고 이쪽 방, 이쪽 방, 여기 현관, 여기 안방까지 전부 보셨죠? 제가 뒤쪽으로 조금 더 이동을 해보면 왼쪽 편으로 이제 방이 하나가 더 나와요. 여기는 위에 보시다시피 에어컨이 따로 시공이 되어 있진 않아요. 환기창도 아까보다는 조금 작은 모양으로 되어 있죠? 방 사이즈도 여기는 좀 작아요. 그래서 그냥 잠만 자기 위한 방, 요 정도 느낌이나 아니면은 뭐 서재 공간 이 정도 느낌으로 한번 사용을 해 보셔야 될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이제 공용 화장실을 보여드릴 텐데 여기를 쓰시는 거거든요. 공용 화장실 사이즈가 아주 아주 좋습니다. 여기 문에 가려져서 이 뒤쪽이 안 보이긴 하는데 이쪽의 공간만 봐도 충분히 여유 공간이 있거든요. 그런데 안쪽에 이렇게 보시면 욕조까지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화장실이 굉장히 여유 있는 사이즈다, 이렇게 보셔도 되겠습니다. 샤워를 할 수 있는 공간까지도 잘 만들어져 있고요. 아래쪽 청소하기 편하게끔 세면기 같은 경우에는 반다리 세면기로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죠. 변기는 치마형의 투피스 이런 제품이 시공이 되어 있네요. 자, 이런 그 화장실까지 보셨어요. 자, 이제 거실과 주방을 보시면 이 집을 다 보시게 될 텐데 거실과 주방 한번 나가 볼게요. 자, 주방 같은 경우, 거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창이 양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일단 환기는 굉장히 유리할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여기 위쪽에 에어컨 실링팬이 당연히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 집에 사용된 모든 창호는요, 영림 제품이 사용이 되어 있고요. 로이 유리가 들어가 있는 22mm 복층 유리 이중창으로 시공이 되어 있어요. 여기 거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까지가 냉장고 박스가 만들어져 있으니까요. 요만큼의 공간을 거실의 크기다라고 생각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은 전부 wainscoting으로 이렇게 벽이 마감이 되어 있고요. 오른쪽은 타일 마감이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텔레비전을 이쪽에다 놓고 쓰셔야 좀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제가 돌아서 이제 주방의 공간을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주방도 사이즈가 아주 괜찮습니다. 여기서부터 제가 거실 사이즈라고 했으니까 이 벽을 기준으로 해서 요만큼을 주방 사이즈라고 제가 알려드릴게요.
여기는 지금 식탁을요, 한 8인용 정도 놓고를 쓰셔도, 8인용 정도를 놓고 쓰셔도 아주 충분한 공간이 확보가 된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렇게 도는 동선에도 전혀 지장이 없어 보입니다. 옆쪽에도 환기를 시킬 수 있는 큰 창이 만들어져 있고요. 앞쪽에도 창이 있으니까 거실창하고 서로 마주보고 있잖아요. 맞바람이 부니까 환기 역시도 굉장히 잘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드네요. 수납은요, 약간 좀 적다라는 생각도 들긴 하는데 뭐 그거는 제 기준이니까 오셔서 이제 직접 보시고 판단을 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도시가스가 들어오는 지역이긴 하지만요. 여기 지금 주방이 쿡탑이 여기 있거든요. 여기에는 지금 도시가스 배관이 나와 있진 않아요. 그래서 쿡탑은 전기를 쓰셔야 되겠구나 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뭐 개수대는 뭐 요즘에 이런 거 많이 쓰죠. 자, 그리고 바로 옆쪽으로는 다용도실이 있는데, 아이고, 여기는 다용도실도 넓네요. 다용도실과 주방을 분리하는 문은요, 아주 슬림한 화이트 톤의 이런 프레임이 사용이 되어 있고, 안쪽에 보면은 아쿠아 유리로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요 유리 예쁘잖아요. 그래서 다용도실하고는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전체적으로 사이즈는 아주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이쪽을 이용을 해서 보조 주방을 한번 만들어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오셔서 원하시면 하시면 되겠죠. 여기 다용도실도 환기가 필요하니까 환기창 당연히 만들어져 있고요. 다용도실도 우리가 생활을 하다 보면은 여기에도 물건들을 많이 적재할 일이 생겨요. 그래서 이쪽 위쪽이나 아니면 이쪽 위에를 이용을 해서 작은 상부장, 제가 볼 때는 요 정도 느낌이면 좋을 것 같은데 뚜껑이 없는 오픈형으로 되어 있는 거 사용을 하시면 아마 여기도 수납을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드네요. 안에 보니까 뭐 탄성 코트도 아주 마감이 잘 돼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양주 회정동에 있는 다세대 주택 오늘 소개를 해드렸는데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이 집이 궁금하시면 언제라도 전화를 주세요. 주변에 비교할 수 있는 다른 집들까지 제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늘 행복하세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